사람의 인생은 마지막을 보면 그가 무엇을 믿고 살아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모습이 야곱의 인생에서 이것이 나타나요. 오늘 본문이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 속에서도 노년 야곱의 성숙한 믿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야곱의 노년을 은혜로 마무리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야곱의 인생을 은혜로 마무리하게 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 세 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옳다라는 믿음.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옳다고 인정하는 믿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은 마치 철로 위를 달리는 기차와도 같아요. 기차는 스스로의 방향을 정하지 못합니다. 레일 위에 있어야지만 목적지를 향해 달려갈 수 있습니다. 인생의 레일은 하나님의 뜻이고요. 우리를 이끄시는 기관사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레일에서 벗어나려 할 때 탈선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자신을 맡기는 사람은 흔들림 없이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야곱의 인생도 젊었을 때는 탈선을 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 깨달은 것이죠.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레일 위에서 내 인생이 달릴 때만이 안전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보다 언제나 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때로는 포기함의 신앙의 훈련도 필요합니다. 오늘 야곱은 처음에는 그랬어요. 그러나 노년이 되면서 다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왜냐하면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 지혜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손이 내 삶을 주관하심을 믿고 맡기는 믿음이 필요해요. 야곱은 단순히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성공을 물려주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은 뭐냐면 결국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떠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멋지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거예요. 세 번째는 내가 하겠다는 신앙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신앙으로 바뀌는 믿음이 필요해요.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고 너희를 너희 조상의 땅으로 인도하시리라. 이 말은 단순한 유언이 아니라 야곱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예전에는 내가 복을 얻으리라, 내가 복을 쟁취하리라. 근데 지금은 뭐예요? 자녀들에게 축복할 때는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늘 우리의 고백이 내가 하겠다는 신앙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오늘 야곱처럼 은혜로 마무리되는 신앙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마무리되는 인생이 되려면 믿음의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나는 나의 경험과 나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겠다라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길은 언제나 선하고 옳다고 나의 생각을 바꾸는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나의 인생을 맡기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나의 삶을 주관하는 분이 예수님인 것을 매 순간 인정하는 결단. 마지막 세 번째는요, 내가에서 하나님으로 신앙의 주어를 바꾸는 결단이 필요해요. 믿음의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작은 결정과 선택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의식할 수밖에 없고 성령님을 따라 행하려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작은 선택과 의식이 반복이 되게 될 때 우리를 더욱더 신령한 사람으로 만들 것이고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살아가는 인생으로 만들게 될 줄을 믿습니다.